자, 안녕하세요. 최고TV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냉동실, 냉장실 싹 털었습니다. 자, 요 재료를 가지고 오늘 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대파, 맛살, 양파, 당근, 고추, 청양고추, 그다음에 마늘, 계란, 그리고 냉동실에 있던 대패 삼겹살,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라면. 제가 원래 많이는 못 먹어요. 많이 못 먹는데 재료를 준비하다 보니까 한 라면 2개 정도 끓일 재료가 돼버렸네요. 이게 먹는 양보다 이 손이 커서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일단 한번 라면을 한번 끓여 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기름을 좀 두르겠습니다. 기름. 이 레시피는 그냥 없는 거예요. 그냥 제가 즉석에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해먹는 거예요. 따라 하셔도 되고, 따라 하셔갖고 맛있으면 계속 드셔도 되고. 게다가 이제 파기름을 만들기 위해서 파 아까 썰은 거를 좀 넣겠습니다. 라면에는 조금만 넣을 거니까 몽땅 넣으셔도 돼요. 자, 이제 기름이 끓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고춧가루. 고춧가루 매운 거래요. 한번 죽어볼게요. 자, 일단 대패 삼겹살을 넣고, 요거 마늘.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다 때려 넣어버리면 돼요. 그냥 막. 모양새는 참 맛깔스러워 보이네요. 그리고 아까 이제 저기 아까 기름을 만들었어요. 고추하고 고춧가루하고 파하고 해가지고 기름도 그냥 쭉 여기 기름만.
자, 볶고, 자, 물을, 자, 500cc 두 개를 넣습니다. 500cc. 이제 끓고 있습니다. 자, 라면을 넣겠습니다. 라면 두 개. 이제 스프가 들어가야 되겠죠. 스프가. 건더기 스프도 다 넣고. 냄새는 죽입니다. 냄새는. 일단 냄새는 죽여요. 좀 짤 것 같은데? 물 좀
일단 물을 안 짰지.
조금만 더. 자, 좀 짤 것 같아가지고 아까 500cc 두 개 넣었잖아요. 거의 그냥 반절만 더 넣을게요.
색깔은?
별로 안 빨개.
아니, 우선 빨개 보이는데?
별로 안 매워.
안 맵다고?
약간 매운데 그렇게 막 하나도 안 매워. 많이 맵지도 않아. 먹어보긴 해.
제가 즉석에서 끓인 이름 없는 라면입니다. 이름 없는 라면. 요거 대패 삼겹살. 은서야, 빨리 와봐.
왜?
맛 한번 봐주라고.
먹었어.
맛없어?
아니.
맛있어?
아.
맛있어요. 제 입맛에는. 근데 이게 집에서 이렇게 끓여 먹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만의 레시피예요. 따라 해보시고, 엊그제 생일 선물로 받은 거, 둘째 딸이 생일 선물로 준 거. 노른자. 아, 역시 저한테 라면 두 개는 무리예요, 무리.
먹방 하시는 분들 보면 대단해. 막 이것저것 막 양껏 드시는 분들 보면. 이게 라면 두 개거든요, 두 개. 배불러, 배불러. 못 먹었어? 응? 응, 드셔보면
다 먹었네. 다 먹었네. 다 줘, 왜? 엄마가 먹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라면 두 개 다 먹었습니다. <laughs> 아, 배불러. 역시 나는 먹방은 못해. 라면 한 개도 욕심 부렸다가 사실 오늘 라면 두 개 먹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못 먹어, 못 먹어. 나는 못 먹어. 과식하지 마세요. 딱 먹을 만큼만. 아, 먹방 하시는 유튜버들 부럽다, 부러워. 못 먹어 더 이상. 끝. 배불러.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